에이, 잘못 왔어 소스. 에헤. 사랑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오늘은 어, 예전부터 꾸준히 한 번만 조용히 다른 먹방처럼 먹어달라 그래서, 근데 제가 조용히 먹는 것도 꽤 했었거든요. 근데 재미없었거든요. 오늘은 좀 조용히 먹으려고. 짜파게티 마라샹궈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저번에 짜장면이랑 마라샹궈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짜파게티랑 짜파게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얼마나 편집발이고 얼마나 재미없는 사람인지 오늘은 그래서 쌍마이크 준비했어요.
보여드릴게요.
그럼 마라샹궈 이번에 우, 맛있겠지.
보자 보자.
근데 다른 먹방들, 다른 먹방들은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볼게요. 보니까 많이 웃어야 돼. <laughs> 많이 웃으시네요. 드시면서 먹고 미소, 먹고 먹고 미소, 먹고 미소.
자메이카. 와, 맛있다. 와, 기똥차게 맛있다. 뭔가 차분하게 먹으니까는 맛이 더 잘 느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어, 얘도 지금 관심 집중. 뭘 섞어 먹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미치겠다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애당초 저는 조용히 먹는 게 안 되는 사람이라 이 정도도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다. 오늘은 좀 촉촉하게 잘 끓인 것 같아요. 음. 부주. 그리고 이 안경, 이 안경밖에 없냐고 이 안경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 많은데 구매처는 몰라요. 제가 이 도라에몽 같은 안경을 왜 좋아하냐면, 이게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처음으로 처음으로 저를 알아봐 주신 분이 안경점을 하고 계셔서 제가 기억하고 싶어서 이 안경을 샀어요. 삼십 대 남성분이 처음으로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산 거예요. 정신이 없죠. 그래요. 은근히 먹방 유튜버 분들 그냥 드시는 것 같지만 이게 어려워요. 저도 다른 분들 조용히 드시는 거 진짜 어떻게 저렇게 조용히 잘 먹지? 나는 그러지 못하는데. 어? 뭐야? 응? 응? 어, 잠깐만. 에이, 잘못 왔어 소스. 갈릭 치즈 시켰는데 캐수가 왔어요.
갈릭 치즈 소스인 줄 알았는데 채소 소스 오니까 내가 얼마나 어이없겠어. 이야, 얼음 사정없이 녹는 것 봐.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틀 수가 없어.
편하게 드세요. 틀어놓고.
라고 하지만 여러분 보여줄까요? 에어컨 틀면 어떤 소리가 나? 음. 태국, 태국 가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을, 뭐 제가 쉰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 여러분 사랑해요.